수세미 수액을 채취해서 복용하면 폐, 기관지 염증, 알레르기 같은데 효능이 있다고 해서 한번 채취를 해보려고 합니다. 수세미 줄기 일 점 오 미터 정도에서 잘라서 채취를 해야 되는데 지금 우리는 하나밖에 없어 가지고 그렇게는 할 수 없고 끝에 나온 순을 잘라서 채취를 해보겠습니다. 잘라서 통에 이렇게 꼽아 놓으면, 어이구, 여기도 있네. 이쪽 걸 자를 걸 그랬나? 이렇게도 잘라서. 그래서 채취가 될지 모르겠습니다.